한국 옻칠계의 살아있는 전설 김성수 옻칠 통영옷칠미술관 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평론가 신항섭 선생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동방대학원 대학교 권순섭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인간문화재 김홍종 선생님 오셨습니다. 권순섭 교수님과 함께 오신 신순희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지천 옻칠연구소 김은경 소장님, 송형수 교수님 함께 참석해 주셨습니다. 통영미협 양수석 지부장님 외 미협 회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장사도 해상공원 김봉열 사장님 오셨습니다. 김강자 월간미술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창원에서 김애리 선생님과 지인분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광주에서 한국현대 옻칠회화의 장진수 회원 오셨습니다. 멀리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은란 작가의 대학 동창 친구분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현중 박사님 오셨습니다. 거창에서 오신 최윤정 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서울에서 오신 서양화가 김희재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축사 순서입니다. 2006년도 옻칠미술관을 개관하시고 2007년도부터 최은란 작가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신 분이십니다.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통영옷칠미술관 김성수 관장님을 모시고 축하의 말씀과 격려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방금 소개한 방금 소개받은 옻칠미술관 관장 김성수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사실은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이야기할 거는 별로 없습니다. 오늘 오신 손님들, 관람하러 오신 손님들이나 또 축구하러 오신 손님들이 너무 멀게서부터 확산되어서 왔습니다. 마치 제가 여태까지 언론 보도에서도 작가 보도한 게 이렇게 많은 보도가 나온 것도 아마 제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실은 제가 여기 통영의 옻칠미술관을 갖다 건립하게 된 그 동기부터 짧게 말씀드리면, 통영이 예향의 도시고 나전칠기의 본고장입니다. 그런데도 안타깝게 나전칠기가 사실은 소멸되고 없어졌습니다. 실제가 나전칠기는 옷칠한 옥에다가 자개를 붙이는 게 나전칠기인데, 여태까지 1950년 기점으로 해가지고 여태까지 사라진 것은 옷칠이 아니고 카슈라는 화학칠로 가지고 만든 게 통영의 나전칠기였습니다. 지금은 한 집도 없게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다시 되찾을 수 없느냐 해서 제가 통영의 옻칠미술관을 건립을 하고, 많은 사람들에서 보게 되면은 옷칠이 참옷이 뭐냐, 또 참옷 옷칠 예술이 뭐냐는 걸 또 알리기 위해서 얻고, 두 번째는 당장 이 없어진 걸 갖다가 우리가 가르쳐서 배워야 되는데 가르칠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오자말자 시작했던 것은 인재 양성 교육을 실시합니다. 그 중에 우리가 그 인재 양성하는 것 중에 그 작가 중에 최은란 선생님이 한 분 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빛나게 해주신 최은란 선생님을 먼저 일어서서 좀 인사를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뭔가 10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열심히 하셔가지고 오늘 이 경사수로 나를 맞이하게 됐는데, 제가 원하던 것은 바로 뭐가 물건을 사고 싶어도 그렇고 모든 것은 사람이 배우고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무조건 하고 가르치지도 않고 배우지도 않고 그 물건을 사겠다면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하늘에 떨어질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전통이 사라져서 그걸 다시 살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앞장서 가지고 앞으로 지도자를 양성하는 곳이 바로 통영 옻칠미술관입니다. 그래서 제가 옻칠미술관에 여기다 설립한 것은 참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우리 꼭 이야기를 해야 될 분이 참 너무 많습니다만은 멀리서 오신 분하고 많은 분들이 여기 오늘 참석해 주셔서 우리 최은란 선생 전시회를 축하해주고 오신 분에 대해서 다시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여기 그 통영의 인간문화재 김홍영 선생님도 여기 오셔가지고 저 한자리 멀찍 앉아 있는데, 예? 선생님 일어나서 좀 인사 좀 하시죠. 하여간 제가 오늘 제일 기쁜 날인 것 같습니다. 10년 동안에 우리 옻칠을 가르치기 위해서 배우고 또 배우고 해서 오늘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가 되었습니다. 정말 최은란 선생의 자기만이 독특한 화법을 개발한 옻칠 예술이니까 옻칠 작품입니다. 그럼 한 번 더 다시 봐주시고 감사하면서 우리 최은란 선생님을 많이 좀 격려해 주시면은 자기 모든 사람들이 따라오지 않을까. 이래서 저는 문제는 첫 번째도 인재양성, 두 번째도 인재양성, 그 다음에 옻칠은 명품이다, 고급스러운 거다. 그 말씀을 여러분한테 드리면서 일일이 인사 대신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슴 깊이 새기겠습니다. 다음 분은 평소에 최은란 작가가 존경하는 동방대학원 대학교 옻칠조형학과 지도교수님이셨던 권순섭 교수님의 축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먼저 관장님 경하드립니다. 사람 농사 지은 첫 수확을 <laughs> 이렇게 성대히 베풀어 주시게 하셔서 경하드립니다, 선생님. 옻칠 그림이 무엇이 옻칠 그림인지는 사람들이 물으면 대부분 그렇게 대답합니다. 옻칠로 그린 그림이라고. 그렇죠. 옻칠로 그리면 옻칠 그림인데, 그것이 제대로 되려면은 옷이라는 걸 이해해야 되고, 또 옻칠만이 가지고 있는 갈고 닦고 갈고 닦고 수십 번 그런 어떤 공정을 거쳐야 되는데, 거기다가 통영의 관장님 지도하에 한국 옻칠화의 정체성을 이끌어가고 선도하고 계시는 특징 중에 하나가 나전을 사용하는 겁니다. 나전은 우리가 그전부터 한국의 특히 옻칠 계통에서는 동양의 한국, 중국, 일본 중에 한국의 나전칠기는 우리의 상징이다시피 합니다. 근데 그 나전을 단순한 장식이 아닌 회화의 도료 대신으로 사용하게 해서 회화로 발전하고 사용하는 그런 어떤 독특한 우리만이 가지고 있는, 통영만이 가지고 있는, 또 선생님이 주도하시는 그런 거를 실현하고 또 완성한 그런 이제 첫 수학입니다. 그런 면에서 최 작가님 고생 많이 하셨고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보셨겠지만은 다시 한번 보면은 옷의 성상을 충분히 이해하고 그 옷을 사용해서 본인의 예술 세계를 저렇게 잘 표현하였습니다. 그 속에는 단순한 흑색이 아닌 단순 속에 강렬한 본인의 신앙심과 그 다음에 중간에 변화 과정에서 칠의 가능성을 시도한 그런 몸부림이라고 그럴까, 뒤척임, 나중에 다시 크리스탈로 다시 매듭지어가는 본인의 세계를 찾아가는 그 과정, 10년, 단순한 10년이 아닌 본인 삶이 얼마나 경랑이 심했는지 본인의 심정을, 본인의 세계를 한 점, 한 획, 한 면 이렇게 표현해 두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이 오신 작품, 최 작가님 작품을 본인의 삶과 예술 세계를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관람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최 작가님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다시 한번 경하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평론을 써주셨고 바쁜 시간에도 멀리 서울에서 일부러 통영까지 오신 평론가 신항섭 선생님의 최은란 작가 작품에 대한 평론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은란 작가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뭐 그림이라는 여러 가지 재료를 써서 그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옻칠로 만든 그 전통적인 기물은 많이 접해왔습니다만은 옻칠로서 본격적인 회화를 만들었다. 이거는 사실은 이 옻칠미술관이 생기기 이전에는 우리가 볼 수 없었던 그런 일입니다. 김성수 관장님께서 이 옻칠미술관을 건립하시고 그 한 10여 년 넘게 고생하신 그 보람이, 그 흔적이 오늘 최 선생님의 작품으로서 보상이 되었다고 봅니다.
최 선생님 같은 경우는 회화를 전공하셨기 때문에 그 회화적인 어떤 습속 또 그런 특성을 모두 다 반납을 하고 오로지 전통적인 그 기법, 나전칠기를 가지고 그 작업을 시작을 하셨어요. 그 과정에서 얼마나 그 갈등이 많았고 또 힘들었으리라 생각하고도 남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빨리 어떤 성과물이 나오는 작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1년에 고작해야 손가락에 꼽을 정도의 숫자밖에 나오지 않는 그 인내를 필요로 하는 그 작업을 시작하면서 아마도 몇 번이고 그만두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하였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는 그 장인들은 그게 천생 직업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밥 먹고 살기 위해서 일을 했습니다마는, 그러나 현대에 와서 작가들은, 회화를 하는 그런 작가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뭔가 자기 신념을 가지고 자기 조형세계를 일구기 위해서 작업을 합니다. 그런데 수십 년 동안 해온 그 손에 익은 작업을 버리고 옻칠이라는 그 회화 작업으로서 새롭게 선택을 하고 거기에 몸을 담게 되었다는 것은 보통 그 결심이 아니고는 될 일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김성수 관장님께서 정말 작가에게 그 신념을 주고 또 이 옻칠 회화가 어떤 결말을 가져오리라 누누이 말씀하시면서 아마 독려를 하셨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무슨 일이든지 처음 시작할 때는 막연합니다. 이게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정말 힘든 일이고 막연하죠. 아마 김성수 관장님께서도 이 일을 시작을 하시면서 과연 내가 생각하고 있는 구상대로 그런 큰 그림이 그려질까 아마 의문을 가지고 계셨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미답의 세계였기 때문에 가르치는 사람도 배우는 사람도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어려운 과정을 거치고 오늘 저 전시장에 걸린 작업들을 만들어낸 최은란 선생의 그 노고가 예사롭지 않게 느껴집니다. 단순히 그 고생의 대가라고 보기보다는 예술적인 작품성에서 정말 새로운 세계를 일구었다고 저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난번 글쓰기에서 작품을 와서 작품을 보면서 초기에 시작했던 그 전경을 떠올렸습니다. 그때만 해도 어떤 기법 자체가 익숙하지 않았고 또 그림 그리던 사람이 옻칠이라는 재료를 사용을 해서 새로운 어떤 그림을 그린다고 했을 때 뭔가 어설프고 석연찮게 보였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을 다 녹여내서 저렇게 보석 같은 훌륭한 예술적인 가치를 지닌 작품을 만들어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정말 대견스럽습니다. 저는 작품에서 무엇보다도 옻칠이 가지고 있는 그 고급스러움, 그리고 어떤 다른 회화 장르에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심오한 그런 유현의 세계를 보면서 아, 정말 이 과거에 우리 조상들이 만들었던 이 옻칠이라는 재료가 오늘날 와서 새로운 어떤 꽃을 피우고 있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서 또 똑같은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십니다. 최은란 선생님이 이룩한 그 작품적 성과는 아마 다른 분들도 똑같이 나누어 갖게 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술 세계는 누구나 자기만이 가는 그런 독특한 어떤 개성을 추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또 새로운 이런 어떤 옻칠 재료로서 누구도 가지 않았던 그런 조형 세계를 일궈 가리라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 제가 덧붙이자면은 최 선생님 작품 중에서 그 크리스탈 그 이미지를 표현한 작품을 보면서 저는 진짜 감탄을 했습니다. 이제까지 서양 회화에서 수많은 작가들이 크리스탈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그림을 그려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전이라는 그런 재료를 가지고 그 크리스탈 이미지를 새롭게 만들어놨을 때 실제로 착각할 만큼, 아니 어쩌면은 크리스탈이 가지고 있는 그 영롱한 이미지를 더 실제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옻칠 작업이 또 나전이라는 그 작업이 이렇게 우리한테 상상하지 못했던 어떤 그런 새로운 조형세계를 보여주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 책거리 그림이라고 해서 우리 전통 민화에 많이 쓰이는 그런 어떤 화목이 있는데 그 화목을 나전을 이용해서 그 최 선생님이 이렇게 작업을 하셨는데 그 작업이 정말 실제적인 어떤 그런 그 현실적인 공간감 같은 그런 느낌을 주게 그렇게 만드셨어요.
거기에 있는 소재들 자체가 원래 도자기도 있고 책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어쩌면은 그림 속에 있는 죽어있던 이미지를 생생하게 되살려냈어요. 이 현실적인 공간으로 끌어냈습니다. 그것은 역시 나전이라는 재료와 또 옻칠이라는 재료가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예술적인 환상의 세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제가 말씀이 길어졌습니다만은 이번 기회를 거울 삼아서 아마도 최은란 선생님은 더 넓고 깊은 그런 옻칠 회화의 세계로 빠져들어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함께 고생하시는 우리라고 저는 기대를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최 선생님 고생 많으셨고 김성수 관장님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1979년 세종대학교 회화과 졸업을 하였고 2017년 동방대학원대학교 문화콘텐츠학과 옻칠조형 전공 석박사 과정을 수료하였습니다. 2018년 통영옷칠미술관 초대 최은란 옻칠회화전, 2017년 한국현대 옻칠회화 창립전, 2016년 국제현대 옻칠아트전, 2015년 통영옷칠미술관 장사도 한국옷칠회화관 개관기념전시, 베트남 한국옷칠회화전, 2014년 한국옷칠예술작품전, 옻칠 그리고 비전, 기업과 예술의 만남 등 많은 단체전에 참여하였고 현재 통영미협, 한국칠회가회, 한국현대 옻칠회화의 회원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인 최은란 작가분의 참석해 주신 네 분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꿈인지 생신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가 뭔데 이렇게 많은 이렇게 하신 분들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가까운 데서 이렇게 다 오셔서 이렇게 축하해 주시고 너무 가분한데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제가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정말 제가 통영에 오는 또 기회가 생겼고요. 또 옻칠 회화를 배울 수 있는 또 이렇게 기회가 생겼고 또 그 길이 절대로 이렇게 정말 이렇게 넓고 쉬운 길은 아니었습니다. 정말 좁고 힘든 길이었지만 김성수 관장님께서 늘 이끌어 주시고요.
혼도 제가 참 많이 났습니다. 관장님한테. 제가 나이가 있는데도 근데 관장님께서 제 작품을 위해서 늘 이렇게 또 이렇게 혼내주시니까 제가 늘 감사함으로 <laughs> 제가 진짜 관장님 제일 무섭습니다. 그리고 이론적으로도 이렇게 체계를 확립해 주신 권순석 교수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너무 이렇게 과분한 평론을 해주신 신항섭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늘 이렇게 제 곁에서 늘 이렇게 응원해 주신 분들, 많은 분들이 계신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계신 다른 작가분에게도 그런 이렇게 기회와 시간이 이렇게 투자를 했으며 저보다 더 좋은 이렇게 작품들을 했을 겁니다. 저는 그저 한 걸음 한 걸음 그냥 이렇게 나왔을 뿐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이렇게 발걸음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나머지 시간 좋은 시간 가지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남편분께서 갑자기 작고하셔서 정말 가슴 아프고 큰 슬픔으로 힘들어할 때 옻칠 작업과 종교 활동으로 그 아픔을 이겨낼 수 있다고 항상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오늘같이 좋은 날 남편분이 계셨더라면 누구보다도 먼저 달려와서 꽃다발을 안겨주셨을 텐데 할머니께 이렇게 손자 이현모가 누구예요? 조현모, 그 다음에 조선모, 네, 조카 손자께서 할머니에게 꽃다발을 정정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 멀리서 참석해 주셨는데 가족분들이 일일이 인사를 드리지 못하니까 오늘 이 자리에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벌써 <gasps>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이상으로 최은란 작가의 첫 번째 옻칠회화전 오픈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